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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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마지막, 지금 마지막이긴 해요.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음악도 나오고 있잖아요. 네. 이거 아까 지금 얘기했지? <laughs> 네.
<laughs> 제가 이 단순히 선물만 드리고 가려고 나온 건 아니고 앞으로 던파의 20년에 대해서 짧게 뭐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나왔거든요.
예. 네.
어?
아.
앞으로 어떤 뭐 기조가 있는지 그리고 던파의 세계관이 앞으로 어떻게 뻗어나갈 것인지 그런 부분을 그냥 뭐 짧게나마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어? 오, 이런 거 좋다.
그럼 다시 앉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네네.
아니요, 아니에요.
스토리 세계관?
그냥 그 말로 설명드리면 또 이제 아까 얘기했던 뭐 밤새 어디 한번 죽어보자 뭐 이렇게 될 수
오.
네.
있으니까 오늘은 이 자리에서는 이제 그냥 준비되어 있는 그냥 정말 짧은 영상으로 그냥 대체를 하려고 합니다.
아니 지금 준비된 것도 많아 보이는데 괜찮으신 거죠, 그러면?
유토스 이런 거 나오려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더 먼 미래까지 저희가 한번 그려봤고 아마 많은 분들이 막연하게 카인 나오면 서비스 종료다 뭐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요.
<laughs>
저희가 어떤 상상들을 하고 있고 어떤 세계들을 그리고 있는지를 제대로 말씀을 드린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짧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카인 나오나?
아, 그럼 어떻게 보면 영화 끝나고 나오는 쿠키 영상 같은 거 있잖아요.
씨발, 카인 잠깐만. 유토스랑 막 카인 나오는 거 아니?
일어나지 말라고 마지막까지 스크롤 보고 나오는 거.
힐더랑? 카인?
아마 그런 것들을 준비해 주신 것 같아요.
카인 언급하는 거 보면?
자.
아, 존나 궁금하다. 오! 카시아스, 이시스, 카인이다! 와, 씨발! 오, 힐더 가면 부서졌어! 오, 씨발! 와! 아, 이거는 초월자네! 빛의 여인! 오, 네메르! 오, 이거는 뭐야? 아, 오베스의 근원인가?
이것이 당신의 뜻입니까?
아, 미카엘라 레이드 나오나 보다. 와, 씨발, 카인 형님! 와, 드디어 카인 초월자 이야기랑 본격적으로 나오나 보네. 아, 그래. 근데 카인 스토리에서 언급도 안 되고 등장도 안 해. 거의 공기야. 나올 때 됐지. 와, 힐더 가면 부서진 게 완전 킥인데요? 존나 소름이긴 하네. 카시아스가 근데 뭘 뵌 거지? 뭐야 이게? 잘 안 보여. 살짝 악마 괴물처럼 생기긴 했는데 이거 빨간 눈에다가 막 이빨 아닌가? 피가 튀는 거 보면 뭘 뱉다는 건데 잡몹이라고요? 이거 그 마검 바키라처럼 생기기도 했는데 정확히 뭔지 모르겠네. 팔 한 짝을 내준 거라고요? 자기 팔을 잘랐다고? 아, 자기...
와, 근데 이거 씹질이긴 한다. 이거 죽은 자의 성 거기 아니야? 와, 씨. 죽은 자의 성에 칼 꽂혀있는 거, 이거 오리진 프로모션 영상에 딱 이런 칼 꽂혀있는 배경 나왔었거든요? 와, 진짜 씹소름이네. 그 떡밥이 이제서야 풀린다고? 이거 엄청 옛날인데. 던파가 엄청나게 옛날에 오리진이라는 대규모 업데이트를 했었어요. 그게 대전이로 바뀐 스토리를 다시 갈아엎는 그 대규모 패치였었고, 지금 유저분들이 즐고 계시는 세계관이 오리진 스토리예요. 여태까지 우리가 걸어왔던 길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때 당시 기준으로 딱 여기까지, 여기서 올라가는 곳까지, 딱 여기까지가 그거였어요. 우리가 여태까지 걸어온 길. 그 다음은 앞으로 가게 될 길. 할렘, 카시파, 이시스 프레이, 프레이 이시스, 카시아스 솔도로스, 그 다음 칼 많이 꽂혀있고 로브를 쓴 여인, 힐더, 그 다음 카인, 주변에 쓰러진 모험가, 이렇게 보여줬었어요. 되감는 연출 보여주면서. 이것 때문에 던파가 루프말 아니냐 이런 여러가지 떡밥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미 모험가는 카인한테 도달했었는데 다 패배했어. 여기 자세히 보면 남기검사고 여마법사고 남건호고 널브러져 있잖아요. 카인이 밟고 있는 땅만 딱 멀쩡하고 나머지는 아예 그냥 싹 다 막이 일대가 아예 그냥 불바다 되어 있고 다 박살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모험가는 사실상 한번 패배하고 이 세상은 멸망했었어. 근데 과거로 돌아가가지고 다시 멸망하지 않는 세계를 완성하기 위해서 스토리를 풀어나간다, 이런 타임루프물 떡밥이 있었어요. 실제로 그거에 관련된 비슷한 설정들이 인게임에도 존재하고 로브를 쓴 여인, 이런 여인이 많이 나와요. 대놓고 아이리스 닮은 애. 저는 아이리스가 맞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얘가 같은 미래는 반복되지 않을 것입니다 막 이러면서 마치 이 세계를 구하려고 하는 듯한 말하는 대사가 굉장히 많아요. 마치 슈타인즈 게이트 그 주인공처럼. 근데 여기 주변에 칼이 미친듯이 꽂혀있죠. 살짝 그냥만 봤을 때는 무한의 검자 이런 느낌인데 굳이 이런 거를 냅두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이 검 꽂혀있는 거 보고 어? 귀검사? 어? 신규 육전직 귀검사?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칼이라고 해서 무조건 귀검사 그게 아니라 보통 이렇게 칼이 꽂혀있는 거는 전쟁이 끝나고 나서 그 참혹한 광경을 표현할 때 보통 이렇게 표현해요. 던파가 중세시대 판타지 게임이잖아요. 포스트 아포칼립스 막 SF 세계관이 아니라 전쟁이 끝나고 나서 멸망한 그 다음 그거를 풍경을 표현하는 건데, 여기 이게 이시스 프레이잖아요. 이거는 뒤에 원반 같은 거 들고 있고 인간형인 거 보면 아마 카인일 거예요. 이시스 프레이랑 카인이 이렇게 마치 여명이 비치는 그런 곳. 그 다음에 여기 뭐 신비로운 건축물 있죠. 이거는 저는 파괴된 죽은 자의 성, 죽은 자의 성이라고 보고 있는데 아마 마귀겠죠? 이런 곳에 대놓고 똑같은 방금 전과 같은 구도, 칼이 막 꽂혀있는 거 보면 수많은 모험가가 다 카인한테 패배해가지고 쓰러졌나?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이거는 아니면 그거일 수도 있어요. 와, 소름. 잠깐만. 솔도로스가 카인한테 도달했는데 결국에는 다 패배했다, 이거를 보여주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림시커 강경파. 그림시커 강경파가 지금 카인 죽이려고 마계로 올라가고 있어요. 실제로 도착했대요, 힐더한테. 그거에 대한 스토리가 어둑섬이었나? 거점에서 나오잖아요. 오랜 손님이랑 그 어떤 그 여인? 뭐 그 오랜 그 여자 손님 막 이렇게 도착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있어요. 힐더가 중얼중얼 그 로페즈랑 대화하면서. 근데 그게 아즐리아 로트랑 솔도로스 말하는 건데 얘네들이 전부 다 패배해가지고 다 죽었나? 그거를 표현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망을 했든 아니면은 패배하고 나서 목숨은 겨우겨우 붙어있든 그런 거를 표현하는 거일 듯. 그리고 이시스 프레이가 그거를 보고 나서 어떻게든 카인 저지하려고 하는 건가? 뭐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물론 사도는 사도끼리 죽일 수는 없지만 싸울 수는 있어요. 일단 얘네 둘이 실제로 싸우기도 했었고. 그거에 관련된 건가? 와, 이거는 진짜 의미심장한 장면이긴 하네. 보통 그리고 이 마치 동이 트는 듯한 여명처럼 표현되어 있잖아요. 여명이 새벽 이런 뜻이기도 하지만 황혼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멸망, 황혼. 그런 거를 일부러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변은 다 어두운 밤처럼 되어 있는데 마치 동이 트고 있는 새벽과 같은 그런 연출일 수도 있어요. 등에 달린 게 약간 카인이랑 모양이 다른 것 같은데 그거는 카인이 어떤 모드를 전개해서 다른 폼으로 변신해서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카인이 등에 메고 있는 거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이게 무조건 이 형태를 유지하고 있으려는 법은 없잖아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선이 그 틈이라고 해야 되나? 그 균열이 있긴 있어요. 균열이라기보단 그 구분선이 있잖아요. 얘가 능력을 쓰거나 전투할 때는 이게 막 조금씩 펼쳐진다든지 그런 컨셉일 수도 있어요. 와, 그 다음 힐도 가면 이거 박살난 거는 진짜 레전드네. 그리고 눈 쪽이 황금색으로 빛나는 거 보면 아마 아니마 그거에 대한 능력일 듯. 공개를 했잖아요? 힐더는 원래 테라인이었었고 사도가 아니었었는데 자신의 딸이자 인공신 2호였었던 아니마의 능력으로 인공사도가 되었던 게 이번 나벨 스토리에서 공개됐잖아요. 이거는 그럼 힐더 레이드 끝나고 나서인가? 아니면 힐더 레이드로 가는 과정에 일어난 일인가? 와, 씨. 십소름이네.
그 다음에 어떤 거대한, 아, 이거는 유토스인 것 같은데? 아닌가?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저는 이거 보자마자 원래는 그거 생각했었어요. 균형의 중재자. 느낌이 초록초록 느낌이라. 균형의 중재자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 저 영상 봤을 때는. 균형의 중재자 배경도 이런 초록 배경이잖아요. 얘가 균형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칼로스의 4명의 초월자 중에 한 명이에요. 던파가 원래는 그냥 지역 파티 던전 정도로만 공개했었는데 계속 계속 초월자들이 등장하고 있고 이젠 대놓고 거의 스토리에서 굉장히 비중이 올라갔어요. 초월자들이. 균형의 중재자가 어떤 플레이 행성 막 그런 거를 부셔버리거나 아니면 저는 유토스라고 생각한 게 이런 촉수들이 있죠. 이게 유토스의 촉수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악몽의 랑에서 공개한 유토스. 얘 촉수 보면 이런 초록색 촉수 같은 게 많아요. 악몽에서 얘 맵 보면 이런 것들이 많단 말이죠. 그런 걸 표현한 걸 수도 있고, 물론 거품 뽀글뽀글 촉수가 아니라서 이거는 더 지켜봐야 될 듯. 솔직히 이것만 보고 정확히 맞추기에는 거의 불가능하고.
도트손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1,000원 감사합니다.
꺼. 따가랐다. 중력의 바이스가 프레이 이시스를 꺾고 세계관 최강자가 되는 거임.
바이스 이미 뒤졌는데요? 근데 이게 차원이 뭔가 무너지는 거를 표현한 거 아닌가? 이 기운 같은 게 막 촉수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면 유토스일 수도 있고, 걔네들이 아라드가 있는 우주로 넘어오고 있다, 이거를 표현한 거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대놓고 톱니 뭐냐 태엽 같은 거 나와있고 구슬 나와있잖아요. 이거는 딱 봐도 그냥 지혜의 인도예요. 어떤 영역에 실이나 천 이런 것들이 이렇게 쫙 흘러내려져 있고, 그 다음 여기 보면 실안이 있더라고요. 지혜인도 에피소드 스토리를 보면 실안이랑 모험가가 지혜인도 들어가서 스토리를 펼치게 되고, 로브를 쓴 여인이 실안이랑 모험가를 애절하게 바라보는 그런 스토리가 대놓고 나와요. 이거는 빛의 여인에 관련된 내용일 듯. 그 다음 이게 나오고 나서 이런 날개 달린 어떤 요정? 그런 소녀가 나오는데 이거는 아마 네메르가 각성하거나 아니면 다시 탄생하는 장면? 그런 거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면은 어떤 존재가 네메르의 기운 그런 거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뭐 세리아라든지 그럴 수도 있어요. 네메르가 세리아를 어떻게 해가지고 세리아가 각성해서 이렇게 모습이 변했다든지 그 영향을 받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주변에 이런 게 다 박살나 있는 거 보면 빛의 요인에 관련된 컨셉의 무언가 그 큰일이 일어난 상황인가 봐요. 이거는 뭐지 그리고? 난 이거 보자마자 도대체 뭐지 싶었어요. 뒤에 이거는 0, 0, 0 아닌가? 그러니까 0을 이렇게 그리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이렇게 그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0, 0, 0. 그러니까 과학 느낌도 있고 뭔지 모르겠네. 인공신 아니냐고요? 어떤 피조물을 막 끌어안고 있고 의상만 봤을 때는 완전 현대복장인데 이것만 봐도 그렇고 후드도 그렇고 사이퍼에 관련된 컨셉일 수도 있고 아니면 옛날 테라행성 시절의 인공실에 관련된 컨셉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의상만 봤을 때는 살짝 아니마 느낌도 있어요. 아니마도 이런 비슷한 의상 입었으니까. 그냥 봤을 때는 실험체인데 아씨 이렇게만 보면 그냥 색깔만 치즈직거리는 거 말고는 딱히 없네. 혹시나 뭐 있나 해서 보려고 했는데. 모르겠네. 이건 도저히 모르겠네. 이거는 어비스의 근원이지 않을까. 이런 보라색 삥삥삥 눈 나오는 거 보면 저는 어비스 근원이라고 딱 생각했어요. 방금 전에도 초월자 나왔었잖아요.
이것이 당신의 뜻입니까?
와, 미카엘라가 날개 이런 거 나왔네. 찢어진 것처럼 보이네요. 그리고 주변에 보니까 뭔가 성역 그런 느낌이에요. 딱 봐도 종교 판타지에 관련된 배경이잖아요, 이미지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천해천에서 레이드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미카엘라가. 이게 당신의 뜻입니까 하면서 마치 날개를 자기 손으로 찢어버리고 뭔가 변신 이런 게 풀린 듯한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했죠. 얘가 굉장히 수상한 말을 하는 게 나에게 버림받으신 빛의 신 레미디오스시여 막 이런 말을 하잖아요. 신이 신도를 버리면 버렸지 신도가 신을 버리는 경우는 굉장히 흔치 않은 경우잖아요. 저는 그래서 그 대사를 보고 미카엘라가 아마 레미디오스의 어떤 계시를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계시를 받게 되었다? 뭔가 그런 뜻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그 레미디오스가 인도한 대로 따라가다가 얘가 납득할 수 없는 그런 충격적인 상황을 목도했나 봐요. 그래서 그걸 거부한다든지 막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아니면 어떤 희생이 발생했을 수도 있고, 커다란 희생이. 이거를 마지막에 보여주는 거 보면 일부러 섞어놨나? 아, 이거 엄청 궁금하긴 하다. 미카엘라 레이드로 나오긴 할 듯. 떡밥이 심상치 않아요, 미카엘라. 선계 왔을 때부터 막 미카엘라도 따라오고 있고 엄청 중요하게 표현되는 거 보면. 베리콜리스 막 그런 지역일 수도 있죠. 아니면 대천사 미카엘라랑 융합했다가 강제로 해제됐다든지 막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저도 역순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러기에는 초반에 카시안스 이 장면이 나와버려서 이 장면이 먼저 나오잖아요. 이게 맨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 처음에는 보고 역순인가 싶었는데 모르겠어요. 카인 나오고 힐더 나오고 초월자 나오고 이런 거 보면 카시안스만 앞에서 떼가지고 뒤로 붙이면 완전 역순이긴 해요. 아니면은 그냥 앞에서 공개된 대로 흘러갈 수도 있고. 아, 재밌네. 아, 이거는 뭘까? 이게 존나 궁금하네. 근데 지금 끌어안고 있는 어떤 이 존재가 여기 실핏줄 같은 게 이렇게 드러나 있죠. 이거는 대놓고 그냥 실험체예요. 제가 봤을 땐. 주변에 피가 사방으로 튀어있고 딱 봐도 이 문이 어떤 과학으로 발달한 세계의 그런 실험실 내부 그 벽으로 보이잖아요. 저는 그렇게 보여요. 그 다음에 여기도 피 튀겨 있고 여기 어떤 신체 구조 이런 거 있는 거 보면 뭔가 클론? 여기에도 있네. 여기에도 있고 자세히 보면 여기 이쪽이 딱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옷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면 여성형 신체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클론일 수도 있어요. 클론. 자신의 클론들이 여러 가지 복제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이렇게 끌어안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이 사람이 과학자인데 눈만 봤을 때는 과학자는 아닌데 여튼 클론? 그런 건가? 그런 거일 듯? 막 인공신 그 프로젝트에 관련된 그런 설정인가 이게? 엘디르 의상이긴 한데 엘디르가 이런 모습을 보여준 적은 한 번도 없긴 해요. 아니면 잠깐만 한번 비교해볼까? 엘디르 이런 모습은 아닐 텐데. 자기 딸 죽었을 때인가 그런 생각을 안 했던 건 아닌데 너무 느낌이 다르지 않나? 엘디르는 여기 있는 단발 머리를 다 이렇게 덮었고 얘는 귀 뒤로 이렇게 넘겼잖아요. 이런 거 보면 엘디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 조금 애매하긴 해요.
근데 이 의상은 완전 엘디르긴 하다. 아니면 그거일 수도 있어요. 자기의 딸 아니마 있죠. 아니마가 죽었을 때 그 아니마를 인공신으로 만들려고 여러 가지 계속 계속 클론을 만들어서 실험을 했던 그때 그 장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 회상 장면. 그럼 결론적으로는 이게 그거인 거죠. 힐더 레이드가 나오기 전이나 힐더 레이드 끝나고 나서 엘디르한테 정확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왜 인공신을 만들려고 했었고, 왜 자신의 딸이었던 애니는 생명 유지 장치에 평생 갇혀서 살았었는데 갑자기 그 애니를 굉장히 닮은 딸 같은 모습의 인공신 2호 아니마, 실제로 자기 엄마라고 생각하잖아요, 아니마는 엘디르를. 그런 게 등장했는지 그 힐더의 과거 스토리 이런 거를 나타내는 걸 수도 있어요. 이 눈빛이 빨간 건 제가 봤을 땐 얘도 살짝 실험체 느낌이긴 한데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 딸일 수도 있고 실패자? 그런 거인가? 저는 000라고 보이긴 하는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는 이 두께가 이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잖아요. 이거 요거잖아요. 문자가. 이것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기에서만 갑자기 이 두께가 엄청나게 굵어지는 거 보면 0010인가? 정확히 이게 그러니까 어떤 숫자를 나타낸 건데 숫자를 이렇게 디지털식으로 표현하는 거 보면 무조건 제 생각엔 과학이에요. 애초에 의상 자체가 완전 현대 복장이고 이런 클론이라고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육체? 꼭두각시 아니면 그 실험 육체 있죠. 실험용 육체, 복제용 육체 이런 것들이 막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거 보면, 그리고 제가 봤을 땐 여기 아무리 봐도 이거 다 여성 신체예요. 그 마치 탱크탑처럼 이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느낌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이 신체가 저한테 이렇게 보여요. 목 이렇게 있고 가슴 살짝 이렇게 있고 딱 이런 옷 있죠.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지금 제가 봤을 때 이런 상태예요. 의상이. 봐봐요. 맞죠? 여기 옷 이렇게 딱 선 있고 이 부분이 살짝 튀어나와 있는 거 보면 이거 여자 가슴인 것 같거든요. 그건 여자에 관련된 거 맞을 듯. 아마 여자 복제이지 않을까. 근데 주변에 사방에 피가 튀어있는 거는 뭐지? 아니면 뭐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자기가 아니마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아, 그거일 수도 있다. 그런 거일 수도 있겠네. 생명 유지 장치에서, 아닌가? 일단 아니마를 만들려고 여러 가지 클론을 만들고 있었는데 누군가가 그거를 막 죽이거나 크게 상처를 입혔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 피가 튀어가지고 얘가 지금 이거를 이렇게 끌어안고 있는 거일 수도 있고, 여기서 눈이 하얀색으로 빛나네. 불빛이. 뭐 모르겠다. 여튼 피가 튀어있는 거 보면 여기 주변에는 클론인지 뭔지 이런 것들이 다 죽었다는 거겠죠.
피잖아요. 대놓고 피 튀어 있잖아요. 뭐 끈적끈적한 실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대놓고 여기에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혈흔이. 여기도 피 흘러내리듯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피가 튄 거죠. 맞죠? 여기 000, 여기 뒤에 있는 숫자. 그러니까 이거인 거지. 0, 0, 0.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보이거든요. 아니면 뒤에 여기에도 살짝 뭔가 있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막 이런 거죠. 막 인공신, 프로젝트, 몇몇몇, 뭐 넘버, 막 이런 거? 예를 들어 뭐 N, S 뭐시기 뭐 이런 거? 이런 게 적혀져 있는 그런 연구 벽일 수도 있어요. 실험실 벽. 메디리케는 아닐 듯? 메디리케가 이렇게 중요한 장면을 차지할 가능성은 저는 낮다고 봐요. 메디리케가? 아무리 봐도 아닐 것 같은데. 여기는 최소 사도 아니면 다 초월자들만 나오잖아요. 근데 메디리케 따위가 이 장면 하나를 차지한다고? 그렇죠. 얘는 그냥 자기 연구 결과가 굉장히 중요하고 자기 실력 뽐내는 게 중요한 애라. 메디리케는 mad scientist라 이렇게 누군가의 신체를 막 끌어안고 이럴 성격은 아니에요. 핀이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게 핀처럼 보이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머리 이렇게 뒤로 넘기고 있고. 제국이 사도의 흡수한 거 실험하다가 이렇게 된 거 아닐까요? 근데 그거 가지고 이 중요한 장면 중에 겨우 메드리케 따위를 한 장면을 넣는다? 솔직히 말이 안 돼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실험하다가 실패됐다고 하더라도 메드리케가 자기의 실험체를 저렇게 마치 소중한 가족처럼 자기 딸이나 아니면 아들처럼 끌어안고 있는 장면은 말이 안 돼요. 애초에 성격 자체가 그런 인물이 아니에요. 절대 그런 성격이 아니에요. 말이 안 돼요, 진짜 그거는. 아, 잠깐만. 와, 나 소름 돋았어. 하나 중요한 거 있네. 님들 지금 보면 여기 뒤에 있는 이게 빨간색 조명이네. 조금씩 천천히 올라가고 있잖아요. 봐봐요, 보이죠? 요거, 이게. 그러니까 어둠 속에서 이런 상황이 있는데 누가 얘를 빨간 조명을 비추면서 발견했다라는 거네? 그러면은 로봇 이런 거라는 건데 무조건 과학에 관련된 게 맞아요. 그럼 얘를 찾아온 게 뭔가 로봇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인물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로봇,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전쟁의 트라우마트가 그런 빨간 사이렌 있잖아요.
이런 빨간 사이렌 같은 게 막 비천, 그러니까 전쟁의 트라우마트라는 게 아니라 저런 사이렌 아니면 붉은빛 조명. 붉은빛 조명은 보통 공포영화 이런 데서 많이 쓰이는 연출이잖아요. 엄청 안 좋은 상황, 심각한 상황을 나타내는 건데 이렇게 아래에서 천천히 올리는 거 보면 얘가 엄청 겁에 떨고 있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빨간 조명의 정체, 로봇일 수도 있고 인조 생명체일 수도 있고 인공신일 수도 있고, 그런 존재가 여기 있는 애들을 다 학살했어. 클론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마지막 남은 거 아니면 이게 이미 죽은 거일 수도 있고, 여기 빨간 핏줄 같은 게 드러나 있죠. 얘가 이 존재의 어떤 특별한 관계야. 근데 이 빨간 눈빛이 삥 하는 거는 보통 분노의 상징이에요. 그런 거 보면 너가 얘 죽였어? 이렇게 분노한 상태로 쳐다보는 걸로 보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상황일 때 보니까. 그렇죠. 뭐 폭주 직전이라든지 흑화 직전. 굉장히 분노해 있는 상태. 그거인 것 같은데. 그러는 거 보면 아니면 분노이거나 지키려고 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엄청 화난 상태로, 흑화하고 분노한 상태로 이 주변에 있는 수많은 이 신체들을 살해했는지 죽였는지 파괴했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여튼 그 존재로부터 얘를 소중하게 끌어안으면서 지키려고 하는, 누가 봐도 보호하는 장면이잖아요. 그런 모습이네. 이면경계 인공신신 보면 저렇게 입은 애 있긴 함. 그런 인물들은 그냥 많은데 어차피 의미가 없어요. 뭐 엘디르를 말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름이 있는 인물은 중요하고 이름이 없는 인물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인물이에요. 나벨 스토리 말하시는 거면. 아, 이거 존나 궁금해. 뭐지? 아, 궁금해 미치겠네. 재밌다. 이게 존나 킥이네. 저 올해 던페에서 봤던 공개되는 업데이트 내용, 그 다음에 영상 중에서 가장 인상 깊은 게 제국기사 신규 캐릭터랑 이거예요. 제일 인상 깊은 거 개인적으로는 이거인 듯. 와, 이거 너무나도 중요한 한 장면 한 장면이 다 그 미친 수준이라. 이거 카인 서 있는 것도 그렇고 레전드네. 하필이면 또 이시스랑 카인이 이렇게 대체하고 있어. 어떤 분이 스토리 미리 다 짜놨나 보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던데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 상식적으로 이렇게 대형 프로젝트 스토리 작가가 뒷내용을 생각도 안 하고 아, 그 다음에 뭐라고 쓰지? 이렇게는 안 해요. 하다가 중간중간에 수정이 되거나 추가가 될 수는 있는데 기본적인 틀은 당연히 다 짜놓죠.
그렇기 때문에 그 뒤에 내용을 예상을 해서 앞에다가 떡밥을 뿌리는 거잖아요. 개연성을 추가하기 위해서. 그렇죠. 틀은 당연히 다 잡아놓죠. 거기에서 이런 인물의 이런 설정이 조금 더 공개되면 좋겠네요. 이 설정을 좀 더 추가했으면 좋겠어요. 다른 인물이랑 이런 연관점, 개연성을 추가하면 좋겠어요. 이렇게 세부적인 것만 잡아가는 거지. 큰 틀은 당연히 다 잡아놨죠. 알 수 없는 게 궁금하니까 재밌네. 맞아요. 원래 이런 것들은 이렇게 상상하는 재미가 있어요. 너무 대놓고 다 알아버리면 재미없고, 또 그 알려주는 거에 재미도 있지만 존나 망상. 아, 이거 도대체 뭘까 이렇게 망상하는 또 그것만의 맛이 있죠. 그러다가 나중에 그거를 맞췄거나 아니면 아, 이게 그거였어? 이렇게 딱 끼워 맞춰지는 순간, 그 흩뿌려져 있는 퍼즐 조각이 완성되었을 때 그때 엄청 희열감을 느끼잖아요.